자, 이제 대퇴가 끝났으면 앞쪽에서는 이 정강이 부위에는 별로 마사지 할 데가 없어요. 예, 그래서 이 앞쪽에서는 그냥 발로 내려갑니다. 시트를 뺄 때도 마찬가지 오금을 살짝 들고요. 이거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뺍니다. 자, 그래서 마사지할 부위만 오픈을 하는데, 이때 이제 이런 보조물 같은 게 있으면은, 예, 다리 밑에다 끼고, 예, 여기 그 내측, 외측, 예, 그 복숭아뼈 있지 않습니까? 예, 거기 아래를 마사지 하는데, 이렇게 좌우로 하게 되면은, 예, 그 거골하 관절이 스트레칭이 되고요. 얘를 배굴시켰다 당겼다 하게 되면, 예, 거태 관절이 스트레칭이 됩니다. 그래서 저굴, 예, 배굴, 저굴, 배굴. 그 다음에 바이브레이션을 통해서 거골하 관절을 이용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 발등은, 예, 엄지를 겹장해서 발등 사이를 파고, 두 번째는 아치를 파면서 밀킹을 합니다. 밀킹. 밀킹 테크닉을 쓰고요. 그 다음에 새끼발가락에서 오지에서 모, 엄지발가락 사이로 스트레칭, 다시 배측에서 새끼에서 엄지발가락으로 스트레칭, 바닥에서 새끼발가락에서 엄지, 배측에서 발등에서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 사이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면 돼요. 이렇게 돼서 이제 발 마사지가 끝나면 마지막으로 이제 스트레칭 한번 합니다. 스트레칭을 할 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누드 상태이기 때문에 시트 끝을 오, 그 오금 뒤로 놓고 골반을 가립니다. 예, 골반이 오픈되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나머지 부위도 이제 타월을 저기 시, 저기 기름을 닦아야 되니까, 자, 이 상태로, 예, 스트레칭을 시켜주세요. 내측 바깥쪽. 이때 무릎이, 예, 이 무릎이나 이 대퇴가 늑골을 압박해 가지고, 예, 늑골 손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이 끝났으면은 바로 놓고요. 그대로 오금만 살짝 들어서 다시 시트를 핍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앞면 마사지가 끝난 거예요. 약 사십 분 정도 걸린 걸로 보면 됩니다. 삼십오 분. 자, 그럼 이제 turnaround 해야 되잖아요. 반대로. 자, 요때 이제 원 상태로 해서 픽스를 하고요. 자, 가슴 안으로 손을 넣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을 넣고요. 네. 자, 이 상태에서 돌아주세요. 그럽니다. 어느 쪽으로 돌든 돌, 돌아보세요.